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함께 찬송드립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의 짐 짊어지지 아니하고 모든 것 다 주님께 내어 맡기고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감사함으로 받아 누리는 더욱더 힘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돌아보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맡긴 것 있으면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의지하며 깨끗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과 날마다 한 걸음씩 동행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자녀된 삶을 힘있게 살게 하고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베풀어 주십니다.
기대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 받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날마다 주님께서 그 삶, 아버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사랑과 은혜로 보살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을 증거하는 저의 입술도 주장해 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 주님께 온전한 영광 돌릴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로 팔 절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아멘. 아, 지금까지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볼 때요, 아, 우리가 그것을 단순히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지 이렇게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구약의 말씀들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어떻게 살고 계신가, 죄에 물들고 죄의 습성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고 계시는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는가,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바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우리와 이스라엘 백성이 다를 게 없잖아요. 하는 게 똑같잖아요. 하나님은요, 사람은 다 그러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 죄성, 연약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심, 긍휼을 베푸심, 지혜와 교훈, 가르치심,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지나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보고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나간 시간을 통해 우리가 지혜를 얻고 하나님과 함께 열심히 살아간다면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고요, 세상을 살아갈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볼 때 히스기야 왕은 지나간 시간들을 통해서 잘 깨달아 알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분명하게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는 옛날로 돌아가지 말자. 어떻게 이렇게도 무지하고 악하게 하나님을 철저하게 배제하고 모욕하며 살아왔을까? 그 철저한 경각심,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히스기야에게 생겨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먼저 조상들이 회파해 놓은 성전을 원래대로 회복시키는 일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회복시키는 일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달아 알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정신, 이런 것들이 성전의 구조와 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형식들에 다 담겨 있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담겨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규례를 따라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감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돌보심과 복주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했잖아요. 하나님께 성전을 통해서 영광을 돌렸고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었어요. 성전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근본이었죠. 그런데 이 성전이 완전히 망가졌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대로 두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가 아하스 왕이잖아요. 아하스 왕의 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신 나간 아하스예요. 왜냐하면 성전 구조를 완전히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꿔버려요. 이방신전 같이 말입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구조를 선택하고 다 망가뜨렸어요. 그렇다면 악한 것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그저 그냥 지어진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실 땐 거기엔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악한 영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전을 회파하는 것으로, 성전 구조를 완전히 뒤바꿔 버리는 것으로 나타난 거예요.
엉망진창이 돼 있었습니다. 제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부터 깨끗게 하라고 하는 지혜를 히스기야에게 주셔서 지금 히스기야 왕은 성전을 깨끗게 하는 일을 합니다. 성전을 깨끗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성전을 사람 보기에 아름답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전을 개혁한다, 성전을 회복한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것이고요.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전은 사람이 설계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사람이 순종해서 그대로 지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요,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언약이 체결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질 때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회복이 되는 것이죠. 언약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성전을 원래대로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그대로 다시 돌려놓는 일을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히스기야 왕은 레위 자손들에게 이렇게 명하고 있어요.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순서를 밟아서 히스기야가 명령을 내립니다. 먼저 성전을 회복시키고 깨끗하게 하려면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레위 자손들, 제사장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깨끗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녀들은 먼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먼저 속죄 제물의 피를 통해서 깨끗하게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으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히스기야는 알았기에 먼저 성결 규례를 따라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에게 먼저 자신들을 성결케 하라는 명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이렇게 명합니다. 여기서 그 더러운 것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선왕이죠. 아하스가 다메섹단의 모양 그대로 만든 제단을 비롯해서 우상 숭배를 위해서 사용된 모든 기구들을 가리켜요. 여기에서 여호와의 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지 성전 내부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 내부에도 우상으로 가득 찼었어요. 그러나 그 외에 성전 바깥쪽에 있는 뜰 구석구석에 그런 우상을 섬기는 기구들이 가득했던 거죠. 그걸 더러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히스기야는요, 성전 구석구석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로부터, 더러운 것들부터 없애라, 이렇게 명하고 있어요.
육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레위 사람들에게 성전을 성결하게 하라고 명한 구체적인 것이 무엇이냐면요, 더러운 것을 없애라는 거예요. 여러분, 깨끗하게 한다, 회복한다 할 때는요, 먼저 아름다운 것들을 채워넣지 않습니다. 갖다 놓지 않아요. 가장 먼저 무엇을 합니까? 더러운 것, 잘못된 것부터 없애요. 고칩니다. 그 일을 하도록 하면서 물론 외적으로 보이는 그런 기구들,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모든 더러운 것들을 없애도록 하는 데 있어서 더욱더 구체적인 그런 어떤 내용적인 면에도 히스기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더러운 것들이 무엇이냐, 정말 고쳐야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더러운 것이 무엇이냐, 고쳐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버렸기에 얼굴을 돌려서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는 악을 저지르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등지고 뭐 했겠습니까? 이방신 섬긴 거죠. 하나님을 철저하게 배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기서 낭실문을 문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성전 문들을 가리키죠. 아하스 왕은요, 모든 성전의 문들을 닫아버렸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성전 예배를 완전히 폐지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 문들을 그냥 닫아버린 거예요. 등불을 끄고, 원래 성전 안에는 등불을 켜두었거든요. 이것은요, 등불을 켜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보살펴 주시는 복을 베풀어 주시겠다. 늘 그들의 삶을 밝히 밝혀주겠다. 그 언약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등불을 꺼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같은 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한테 그런 복 안 바래요. 필요 없습니다. 이 뜻인 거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분향단 위에서 타오르는 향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상징합니다.
분향단이 속죄소, 그 지성소, 그 언약궤 위가 그 뚜껑에 해당되는 것이 속죄소잖아요. 속죄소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거거든요. 이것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까이에 계셔서 항상 기도를 들어주심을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기도를 기쁘게 흠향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는 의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분향을 하지 않는다. 이것은요, 하나님을 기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다. 하나님이 기쁘든 화가 나든 우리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완전히 닫힌 심령을 지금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할 이유도 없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이유가 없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용서받을 이유가 있겠는가? 이 또한 필요 없다. 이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거죠. 이것은요, 완전히 하나님과 단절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버렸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그동안 남유다가 이런 처지에 있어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셔서 어떻게 하셨는가? 돌보지 않으셨다. 내버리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버리시니 우리가 어떻게 되었나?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었다는 거죠. 사방에서 적들이 계속 쳐들어와요. 계속 빼앗아 갑니다. 편안하게 발 뻗고 잠을 잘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계속해서. 여러분, 아하스 치하에서 오늘 본문이 있는 그 내용 뒷장을 보면요. 그 전장이죠. 아하스 치하에서 남유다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에 의해서 곤욕을 치러요. 블레셋과 에돔으로부터 수치스러운 패배를 당했고요. 앗수르 왕에 의해서 모욕을 당했습니다. 남유다는 계속해서 비웃음거리가 되어온 거죠. 남유다의 이러한 어려운 상황들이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히스기야는 지금 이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가? 조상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 길은, 우리가 이제 일어설 방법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 선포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선포를 하면서 첫 번째로 한 것이 성전과 섬기는 자들의 성결의 회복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언제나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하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인 거죠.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함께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살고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약속의 말씀을 갖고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무너졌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을 때 우리 마음에는 세상의 것들이 계속해서 자리를 잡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가 잡혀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심령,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심령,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요. 심사숙고해서 따라가고자 애쓰는 성전의 그 아름다움이 완전히 다 망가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심령이 세상의 말이 더 지혜롭게 여겨지고요. 세상에서 인정하는 능력이 더 나를 강하게 지켜주는 것처럼 믿어지게 되는, 완전히 회파되고요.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 하나님 앞에 먼저 성결해져야 하는 거죠. 여러분, 감사한 것은요, 이미 우리에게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풍성하게 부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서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대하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받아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되는 거거든요. 비록 우리의 심령은요, 온전히 회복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먼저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루게 됩니다. 그 화평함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통을 시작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교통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거예요. 회복시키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있는 더럽고 악한 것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함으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버려야 하는 것이죠. 깨끗게 되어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우리 가운데 채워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일을 하나님과 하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사는 삶이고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언전, 언제나 든든하게 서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인생을 살아갈 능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교훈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돌아가고 날마다 회복하고 씻어내고 더러운 건 내버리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새 마음, 새 심령으로 채우고, 이것이 날마다 우리가 끊이지 않고 해야 하는 일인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 마음의 성전 날마다 아름답게 채우시고요, 이루어내시고요, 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기억하고 늘 우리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펴야 하고요, 성령 앞에 겸손함으로 나가야 하는 거죠. 이 시간에도 겸손함으로 성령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아뢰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계속해서 또 기도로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